안녕하세요. 오늘 무생채를 하려고 양재 하나로마트에 다녀왔어요. 저렴한데 커서 너무 좋네요. 그런데 여러분, 무생채 절여야 할까요? 아니면 그냥 무쳐야 할까요? 헷갈리시죠? 오늘 제가 간단하게 정리해서 드릴게요. 우선 지금 바로 드실 거라면 소금에 절이지 말고 그냥 바로 무쳐 드세요. 그런데 며칠을 두고 드실 거라면 소금에 절여서 만드는 게 좋습니다. 소금에 절이지 않으면 물이 많이 생겨서 시간이 지나면 물바다가 될 수가 있어요. 오늘은 소금에 절이지 않는 방법, 소금에 절이는 방법 이 두 가지에 대해서 다 해보고 맛을 비교해 보겠습니다. 그리고 오늘은 아삭함을 더 살리는 무생채 비법까지 알려드릴게요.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 시작합니다. 무생채는 달달한 초록 부분만 사용하겠습니다. 두 가지 방법을 위해서 오백 그램씩 나누어서 준비할게요. 지금 당장 드실 분들은 소금에 절이지 마시고 바로 무쳐 드시면 됩니다. 그런데 아삭함을 더하는 살리는 팁이 하나 있어요. 바로 설탕에 살짝 절이고 시작하는 거예요. 설탕으로 물을 달게 만드는 게 아니라 설탕도 소금처럼 무의 수분을 살짝 끌어내는 역할을 합니다. 다만 소금은 수분을 많이 빠져나오게 하고 설탕은 무의 단맛을 살짝 끌어내는 정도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많은 양의 설탕이 필요한 것도 아니고 오랜 시간 절일 필요도 없습니다. 빠르게 드실 분들은 설탕으로 먼저 시작하시면 더 아삭하고 달짝지근한 무생채를 드실 수 있어요. 무를 썰어주겠습니다. 편하신 방법으로 써셔도 되고 채칼을 사용하시면 더 빠릅니다. 설탕 두 큰술로 밥숟가락 가득으로 골고리, 골고루 뿌려주세요. 오 분에서 십 분 정도 두었다가 사용할게요. 시간이 없으신 분들은 그냥 바로 시작하셔도 괜찮습니다. 좀 넓은 볼로 옮길게요. 오 분 절이겠습니다. 먼저 고춧가루를 먼저 넣어서 색을 예쁘게 입혀줄게요. 멸치액젓 두 큰술, 새우젓은 저 같은 경우는 그냥 손으로 꾹 짜서 하-, 어, 이렇게 넣어줍니다. 아니면 이제 잘게 다져서, 어, 좀 이게 너무 큰 게 있으면 좀 별로더라고요. 매실액 한 큰술, 다진 마늘 한 큰술, 다진 마늘이 조금, 어, 좀 싱싱해야 합니다, 여러분. 그 다음에 생강 한 톨, 저는 즙만 이게 냉동으로 있었던 생강이라서 즙으로 이렇게 눌러서 잘 나와요. 식초 한 큰술, 쪽파 세네 줄기 정도 편하게 가위로 잘라주겠습니다.
자, 깨 그냥 팍팍팍 뿌려주시고 너무 싱겁다 싶으시면 소금 좀 솔솔 뿌려주세요. 저는 조금 싱겁게 먹는 편입니다. 자, 먹어봤더니 아삭아삭 맛있습니다. 완성! 자, 이번에는 소금에 절이는 방법입니다. 무 역시 오백 그램만큼 준비했어요. 굵은 소금으로 아주 크게 듬뿍 떠서 한 큰술 넣고 골고루 섞어줄게요. 이십 분에서 삼십 분 정도 그대로 둡니다. 이제 물이 생겨요. 물이 생기면 그 물을 버리고 그 다음에 저는 꼭 짜지 않고 그냥 채반에 이렇게 살짝 건져서 자연스럽게 물을 그냥 빼줍니다. 그리고 양념은 그냥 앞에서 만든 거랑 동일하게 같은 양을 넣어줍니다. 제일 먼저 이제 절인 무를 고춧가루로 색을 입혀줍니다. 이렇게 미리 고춧가루를 묻히고 안 묻히고의 차이가 크더라고요. 설탕 한 큰술에다가 조금 반 큰술 정도 더했습니다. 그다음에 액젓 두 스푼, 두 큰술, 매실 한 큰술, 간마늘 한 큰술. 마늘이 신선해야 됩니다. 오래된 간마늘은 사용하지 마세요. 씁니다. 생강, 냉동 생강 저는 이렇게 쭉 즙으로 짜서 씁니다. 새우젓 한 큰술, 이것도 역시 즙으로 짜거나 아니면 다져서 넣습니다. 식초 한 큰술, 쪽파 세네 줄기, 깨 팍팍팍 뿌려주세요. 맛있는 무생채 완성입니다. 제가 이렇게 막 조물조물해서 저녁 밥상에 두 종류를 올려봤어요. 남편은 안 절인 게 더 맛있고 아이는 절인 게 더 맛있다네요. 둘 다 맛있습니다. 맛있게 드세요.